네, 안녕하세요. 마이온핏 서혜원입니다. 이번 시간 누워서 할 수 있는 복근과 엉덩이 운동들 배워볼게요. 네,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상태에서 몸의 정렬 가운데로 맞춰볼게요. 두 무릎은 접어서 세워두실 거고요. 두 발의 간격은 골반 넓이, 무릎도 골반 넓이로 벌립니다. 이 상태에서 팔의 움직임과 호흡을 얹어 가볼 거예요. 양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면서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양손 손바닥 엉덩이로 다시 내립니다. 5번 반복해 볼 거예요. 둘, 마시면서 머리 위로 팔 만세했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 옆으로 손바닥을 가지고 오세요. 셋, 호흡을 크게 들이마실 때 이때 가능하면 가슴 쪽이 아니라 복부 쪽으로 호흡이 들어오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내쉬는 숨에 다시 부푼 복부를 쏙 한번 조이면서 손바닥을 눌러주세요. 두 번 더 해볼게요. 마시면서 위로 만세. 내쉬는 숨 손 아래로 끌어내릴 거고요. 한 번 더 위로 만세 했다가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가슴 앞에 나란히 한번 뻗어보실 거고요. 손바닥을 엉덩이 옆쪽 바닥으로 내리면서 동시에 배꼽을 바닥으로 누르고 고개를 들어 올리며 시선 무릎을 바라보고 올라옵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갔다가 둘, 위쪽 복근의 힘으로 손바닥을 누르는 좋습니다. 이번에는 양팔을 가슴 앞에 나란히 뻗어볼 거예요. 어깨의 긴장을 살짝 풀어주실 거고요. 손바닥 다시 엉덩이 바닥 쪽으로 내려갈 때 이번엔 배꼽을 바닥으로 눌러내고 고개를 천천히 들면서 시선 무릎 바라보고 올라오세요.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둘, 내쉬면서 손바닥 꾹 공기를 눌러내는 것처럼 윗복부에 힘이 들어오고요. 다시 내려왔다가 셋, 호흡 뱉어내면서 배를 납작하게 눌러냅니다. 다시 넷, 호흡 꾹 뱉어주시고요. 다리 하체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다섯. 자, 위에서 한번 유지해 볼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갑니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양쪽 손바닥을 서로 맞붙이고요. 두 손끝을 반대쪽 무릎 바깥쪽으로 가져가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 볼 거예요. 그대로 왼쪽부터 가볼게요. 왼쪽에 무릎 바깥쪽으로 손끝을 가져가면서 시선 따라 움직이고 다시 원위치 가운데로 오셨다가 반대쪽으로 가볼 거예요. 다시 가운데, 셋, 넷, 옆구리 쪽의 근육이 사용됩니다. 다섯, 몸을 들어 올리실 때 하체도 고정되어 있도록. 여섯, 일곱, 올라오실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양쪽 손바닥을 엉덩이 옆쪽 바닥으로 다시 내려보고요. 양쪽 어깨를 활짝 열어서 바닥을 지그시 한번 눌러주세요. 두 발바닥 다시 땅을 지지하는 힘을 느껴보실 거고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허리를 S라인처럼 볼록 이렇게 띄워냈다가 바닥 쪽으로 꾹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한번 더 S라인 만들었다가 바닥으로 등, 허리가 전체 바닥으로 눌러질 수 있게 움직여 볼 거예요. 다시 셋, 띄웠다가 붙이세요. 넷, 띄우고 붙여내고 한 번 더, 다섯, 붙일게요. 좋아요. 자, 이 움직임을 동시에 이어서 가볼 거고요. 허리를 다시 땅으로 붙여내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땅에서 띄워내 볼게요. 두 발바닥 땅을 누르는 힘을 유지를 하고 무릎선까지 골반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다시 반대로 내려가요. 위에 등부터 떨어지고 허리, 엉덩이가 땅에 붙습니다. 마지막에는 살짝 S라인을 만들어 보세요. 다시 둘, 허리 붙이고 엉덩이 조여내면서 천천히 골반을 들어 올릴 거고요. 너무 과하게 올라가서 목에 힘이 실리지 않게 어깨에 무게가 적정량 실릴 수 있게 둔근의 힘으로 엉덩이를 들 겁니다. 다시 서서히 내려가요. 약간 녹아내리는 느낌을 연상하면서 움직이세요. 셋, 허리 붙이고 꼬리뼈, 허리, 등 쪽에 띄어지는 느낌. 다시 등 붙고 허리 내려오고 엉덩이 닿으면 살짝 오리 엉덩이 만드시고요. 위로 발바닥을 눌러내면서 배의 힘과 엉덩이 둔근의 힘, 허벅지 뒤쪽의 근육의 힘으로 올릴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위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배의 힘, 둔근의 힘 유지해 볼게요. 셋, 둘, 그 상태에서 힘 단단하게 주세요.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바닥 아래로 내려볼게요.
네, 이번에는 두 발바닥 발날로 한번 서기를 할 건데요. 발바닥을 이렇게 서로 맞붙이고 발날, 새끼발날 쪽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를 거고요. 무릎이 너무 헤벌레 벌어져 있지 않도록 45도 정도 각도로만 바깥쪽으로 열어내 볼게요. 이 상태에서 발날을 꾹 바닥 눌러주고 아까 그대로 엉덩이 안쪽으로 말아주면서 허리를 눌러봅니다. 자, 이제 천천히 아까 그대로 띄우고 올라올 거예요. 올릴 수 있으신 정도까지만 위로 들어주실 거고요. 엉덩이 힘이 조금 더 단단하게 들어오는 힘을 느껴보세요. 다시 아래로 내려갔다가 둘, 새끼발날 꾹 눌러내면서 엉덩이 단단히 조여내고요. 골반의 앞쪽 부분을 쭉 펴는 느낌으로 올려볼게요. 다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셋, 아까보다는 조금 더 엉덩이 쪽에 집중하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내려오시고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넷, 둔근 꾹 조이면서 위에서 버텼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한 번 더 위로 들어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유지해 볼 거고요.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와서 휴식. 네, 간단히 누워서 할 수 있는 복근 엉덩이 운동 배워봤습니다. 매번 꾸준히 운동하시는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